안아줘.
빨리 오래 오빠. 오빠 손잡아.
아빠.
김우빈 볼에 뭐야? 뭐야? 왜 뭐야?
뭐야, 뭐야?
타조.
이거 뭐야?
타조.
이거 뭐야?
조심 조심.
귀여워.
우빈이 넘어져서 여기 입술 찢어졌지? 그니까 조심해야 돼.
왜 주세요? 하나 주세요.
이제 우빈 내려. 지금 하면 그건 부러진다.
아, 지금 못한다.
왜 오빠한테 안아 해?
지금 실전인데 바로 가. <laughs>
우빈이한테 안아.
우빈 안아줬다 아까.
아 진짜?
그래서.
안아.
우빈아 제이가 안아달래.
우빈아, 우빈아, 제이 하나 달래.
우빈아 제이가 안아달래.
개미
벌레 벌레.
흰개미 흰개미.
<laughs>
좀 벌레, 좀 벌레.
이모 뭐 보냈어.
타투 안 좋아하다 보래.
이모 뭐 보내버렸어.
안 안아준대 오빠가.
아니, 야,
흰개미.
우비 천천히.
안아줘. 안아줘. 우빈 오빠. 아유. 안아줘. 우빈 오빠 괜찮아.
제이야 오빠 안아줬네.
우빈아 괜찮아. 못 보내. 엄마 아빠가 주는 것만 먹어요. 뽀로로는 다시 우빈 오빠 줘. 우빈 오빠 줘. 우빈 오빠. 잘했어.
<laughs> 머리에 왜 줘?
우빈아 머리에 뽀로로 있다.
솔직히 왜 또 거기 안겨있어? <laughs>
뭐야? 뭐야?
너 이모한테 절대 안 가지? 뭐야? 이 친구? 안녕? 안녕? 어?
왜 자꾸 매일 따라하노?
왜요?
매 해야지.
네, 안해.
에.
마요.
매.
마요. 마요 뭐야?
매야.
양이
양이야, 양.
뭐야 뭐야?
매 하지.
뭐야?
잠깐만 기다려. 뚜껑 먹는 거 아니야. 뚜껑 먹는다.
설탕이 막.
잘 먹는데, 제이.
겁나. 제이야, 일어났죠? 이리 와. 제이. 응, 엄마 간다. 저기 들고 하나만 들고 와야 되는데. 하나만 들고 와야 되는데. 들고 왔어? 이제 갈까? 제이야? 옳지. 아빠 차. 그거 다시 갖다 놓을 거야, 자리에.
네네.
기저귀 이제, 방금 했어, 제이. 방금 갈았어.
빠빠.
빠빠.
빠빠. 빠빠.
응. 가자. 제 엄마 봐.
와.
우와. 야, 멍멍이잖아.
뭐야? 찌찌. 찌찌. 찌찌.
제 여기 제 방이야?
뭐야?
멍멍이네, 멍멍이.
멍멍이네. 제이야.
저리.
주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땡.
16개월 아기.
15개월이에요. 빨리 오래, 오빠가. 오빠 손 잡아.
이야, 이거 말해. 엄마야, 너무 견디만 보면 되겠다.
오빈이도 손 잡아.
할 수 있는데 맞나? 어디 수 있잖아. 민다, 민다. 올라가라고. 재현이 어떻게 갈 수 있어?
지구 따먹어.
못 가, 못 가. 재현이 갈 수 있어. 우비도 힘들어하는데.
응. <laughs> 조심해. 올라가자. 우와, 우와. <laughs> 우와, 잘했다, 우리 애기들.
진짜. 시원한 음료수 한잔 줄래? 시원한 음료수.
이거 좀 덜어갈게요.
안 돼. 니는 어제 많이, 물 많이 먹었잖아. 동진이만 줘, 동진이만. 동진 어제 애본다 고생해.
짠.
지금 근데 이거 빵꾸 많이 나오네, 집이.
Oh my god.
빗나. 야, 비었다, 야, 야, 또 비었다, 또 비었다.
비었나?
삼재또, 삼재 또.
얘 앉아봐. 양말 벗자.
하나, 셋, 이거다.
미안하다.
어?
I don't know.
어? 아이스크림이 변기에 들어갔네?
응. 안다.
지호 다 꺼내주세요.
됐다.
알았어요.
됐다. 안 엄마가 아가.
아유, 다 했어, 지금. 아유, 물 내리고. 잘했어요. <laughs> 제이야, 우민 오빠 왜 머리 때렸어? 너도 공대한철 맞았지, 지금? 얘들아, 변기를 이모부가 치울게. 변기를 이모부가 치웠어요. <laughs> 와.
이 더 큰데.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지호의
생일 축하합니다. 지호
해보세요.
우와.
지호야 생일 축하해.
안돼 안돼 이거.
기다려 기다려.
패션 세븐.
예, 엄마.
엄마 보세요. 엄마도 안녕해줘. 안녕. 내 춤춰. 내 춤춰. 춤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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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춤춰.
오늘 제이랑 엄마 아빠랑 하람이랑 다 같이 간다.
네, 포토존. 난 제이.
저 제이.
아, 네. 아니야, 아니야. 뭐야? 맞춤이에요? 하나, 둘, 셋.
뭐야 이거?
얘들아. 둘 다 벗어.
뒤에서 하세요.
야, 이 윤우 손잡아 가서 윤우 손잡아.
좋은데?
이렇게 해봐, 이렇게.
꼭 눌러봐. 얘도 굴리지. 괜찮아. 꼭 눌러봐. 이게 뭐야?
윤우 이거 눌러봐. 눌러봐.
꼭 눌려보세요.
눌러봐. 이렇게 해봐, 이렇게.
꼭 눌러봐.
아까부터 준다고.
자, 고맙습니다 하고.
감사합니다.
네.
아이고 잘했어.
잘했어. 이게 너 눈빛 뭐야?
왜 없어?
윤우야.
윤우 어디 갔지?
아빠.
인사해야지. 윤우 어디 갔노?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민우도 노란색 줘? 됐다? 우리 제이도 네. 나도. 제이 잠도 오네.
윤 선생님 드려 선생님. 아,
윤우 아.
그치?
제이야 잘 걸려?
뭐야?
뭐야?
장난감 한 개.
윤우야?
처음이다 처음. 윤우도 뜯어.
진짜야?
윤우도 뜯어.
윤우야 한 개 뜯어.
윤우 이거 하나 골라봐. 뜯어. 윤우 이거 하나 골라봐.
고마워, 잘했어.
제이야 저기 상품 고르러 가. 윤우 제이야.
제이야 뭐 하는 거야? 제이야, 과자 그만 골라, 일로 와.
윤우는 그거 할 거야.
윤우는 뭐 할 거야?
제야, 여기 이제 잘했어요, 우리 제이.
야, 돈 받았네.
감사합니다. 이거는 교실에 가서.
자, 제이야, 자, 아빠 던져볼게.
한번 해볼까? 던져!
우와.
제이야, 던져.
제이도 해봐.
아, 주우러 갈 거야. 너 나중에 맛있는 거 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알았지? 하나, 둘, 셋.
우리 제이 가가.
나 5개 다 했습니다.
제이야, 빨대 먹고 먹어, 빨대 먹고.
밀어주네. 아 귀여워.
아, 진짜.
옳지. 박선빈. 아 재밌죠. 아 재밌죠.
일로 오면 안 되는데 왜 왔어, 일로?
왜?
토이저러스 저 위 마트에 3층인데. 쟤 무서워, 왜 자꾸 엄마한테 가? <laughs>
우와. 뭐야?
뭐야? 모바일 슈트 장난감이에요.
기다려. 응. 아, 뜨거. 조심해. 조심해.
뭐야?
뭐?
뭐야?